자, 28의 6 미디어. 자, 보면 자, 매스 미디어, 대중매체는 is responsible for 책임져요. creating 만들어 문화적 상징을 만드는 걸 책임진대. which 그리고 그 문화적 상징은 크게 영향을 줘요. 우리 사회에. as well as는 뿐만 아니라. 자, having overt는 명백한 primary 1차적 의미. 명백한 primary 1차적 의미를 가질 뿐만 아니라 these cultural symbols 이 문화적 상징들은 역시 가져요. secondary는 부차적 숨어진 의미를 가져요. 어떤 숨어진 의미냐? which are charged with는 가득 차.
네.
자, psychological은 심리적 혹은 감정적 혹은 자, ideological은 이데올로기, 가치관으로 가득 찬 그런 어떤 숨겨진 의미를 가진대. 자, 그러면 it is through the 바로 이때 강조구문이야. 바로 이러한 끊임없는 생산, 이러한 상징 생산을 통해서 돼. 이때 강조구문 문화적 myth, 이때 myth는 우리말로 신화인데 달리 이야기하면 거짓말이야, 거짓말. myth의 가장 확실한 뜻은 뭡니까? 잘못된 생각, 거짓말이야. 잘못된 생각. 그러니까 문화적 이 신화는 신화가 생산되어지는 것은 이 못된 생각, 잘못된 생각이 생산되어지는 것은 이런 끊임없는 상징의 생산을 통해서 돼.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러한 신화는 구성돼 있어요. 이야기, 고정관념, 그리고 이미지. 그럼 구성되다는 여기 보면 한번 적어보면 돼. Be composed of, be made of, consist of, comprise, 뭐뭐로 구성되다. 이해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Be composed. 그러면 이 be동사가 빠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위에.
네.
동사 자리니까 are가 들어가야 되겠네, 그제?
예.
자, 그래서 이러한 신화들은 있잖아. 구성돼 있어요. 뭘로? 자, 이야기, 고정관념, 이미지. 상징화시키네. 주요 면, 문화의 주요 면을 상징화시켜. 따라서 있잖아, 여자들은, 여성들은 있잖아. 어? 자, 이거 봐보세요. 이러한 신화들은 구성돼 있대. 왜? 이야기, 고정관념. 그 다음 뭔데? 이 문화의 어떤 면을 상징화시키는 이미지로 구성돼 있대. 그래서 한때는 최순실 백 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최순실이 다니고 다닌 핸드백을 사들고 다녔어. 여러분, 이거 다 그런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요거에 대한 예가 자 나와야 돼. 그래서 예를 들면 예를 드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B가 1이 되겠어. 예를 들면 매체는 대중매체는 bombard는 폭격이 우리를 폭격이 어떻게 이미지를 가지고 female physical 뭐야 perfection 여자의 어떤 신체적 완벽성 자, 이걸 가지고 막 이제 공격을 해. 막 공격을 한다는 거지. 막 공격을 해. 그러면 이걸 통해서 금방 these로 받았어요. 요 2번. 이걸 통해서 현대 여성들은 has been taught 배웠어. 배워. 뭔데? 문화적 잘못된 생각. 잘못된 생각을 배운 거야. 신화를. 어떤 신화? 만약에 그녀가 개선시킬 수 없다. 모든 면. 자, 그녀의 어떤 얼굴이나 몸의 모든 면을 발전시킬 수 없다면 그녀는 결코 생각되질 수 없다. 성공적인 여성으로. 자, 뭐야, 여성으로서 성공했다라고 간주될 수 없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배우게 된다는 거지. 뭐, 대중매체를 통해서. 따라서 여기 3번이 되겠네. 따라서 여성들은 뭔데 have been conditioned 길들여져. 뭐하도록? 보내도록. 그들의 돈을 써. 뭐 값비싼 옷에다가 그리고 cosmetic product은 화장품에다가 막 돈을 쓴다는 거죠. 그거 다 쓸데없는 건데 대중매체에게 속아가지고 그들이 그런 이상을 만들어놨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보자. Far from 이기는 커녕. 뭔데 진실한 사회의 표현이라기보다는 커녕. 문화적이 잘못된 생각, 신화는 만들어진대. 뭘 통해서? 광고, 저널리스트, 저널리스트, 그 다음 텔레비전 생산자, 그리고 뭔데, movie director들, 영화 감독들을 통해서 만들어진대. 우리나라는, 자, 뭐야, 주로 이 저널리스트들이 엉망이지. 기레기라 해서. 자, 이러한 신화들은 이제 영향을 준대. 이러한 신화들은 영향을 준다. 소비자의 생각에. 그리고 가치관에 영향을 준대. 어? 작동하면서, 분사구문, 작동하면서. 사회를 만드는 것을 만들려고 작동한대. 어떤 사회를 만들려고 작동해? 사람들이 제품을 소비해. 뭐 하는 것도 없이 소비해. 생각하는 것도 없이. 자, 그 신화, 잘못된 생각의 기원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도 없이 제품을 소비한다는 거지. 그래서 11월 11일 빼빼로 돼야 돼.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그걸 만든 놈 죽여야 돼. 선생님이 봤을 때. 아주 말도 안 되는 이제, 엉터리다, 이 말이야. 이해돼서 안 됐어요? 말도 안 되는 엉터리다, 이런 거지. 말도 안 돼. 그래서 이러한 신화는 뭐라고? 영향을 주는 거야. 뭐, 소비자 생각과 뭐에? 가치관에.
가치관.
작동되면서 사회를 만들려고 작용하면서 어떤 사회? 사람들이 제품을 소비해 생각하는 것도 없이 신화의 기원에 대해서. 이해돼서 안 됐어요?
됐어요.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뭐야, 비평가들, 대중문화 비평가들은 간주해. 그것이 뭐야, 이시. 그것이 뭔데? 이 신화들이 완전 엉터리를 만드는 거야. 이 X로 X로 하면 X가 되겠지.
예.
이해돼서 안 됐어요? 이거 엉터리를 만드는 것을 대중문화 비평가들은 뭔데? 뭐라고 생각하냐? 어? 기본적 길들이기와 조작으로 생각해. 이때 조작은 속인다 이 말이야. 이해됐지?
그들은 생각해. 문화 생산자들은 사용해 이러한 잘못된 생각 myth를 뭐하기 위해서? 커다란 이윤을 만들기 위해서. 이해됐죠? 이러한 면에서 비춰졌을 때, 이러한 면에서 비춰졌을 때 대중문화는 알고 보면 nothing more than은 단지, 단지 허상, 환상에 불과하다는 거지. 뭐에 의해서? 문화산업에 의해서 만들어진 환상에 불과하다는 거지. 그래서 뭔가를 사고 싶을 때, 아, 내가 속았구나. 대단히 속았구나. 내가 속도로 만든 게 뭐예요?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 이해돼서 안 됐어요?
됐어요.
어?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자, 그러면 이 글은 뭐에 대해서 적어놨냐? 이 대중문화를 만든 놈은 도둑놈이다, 이러다. 이렇게 돼서 적어놓은 거야. 그렇지?
네.
그래서 사기다, 이런 말이야. 자, 문화적 사기. 뭐야? 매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사기. 이해돼서 안 됐어요?
됐어요.
아까 요거 순서는 BCA였지? BCA. 이거 답이 3번이네. 그제?
네.
아, 순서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에 it이 의미하는 바를 우리말로 쓰면 뭐라 했어? 문화적 신화. 소비자 사고와 가치관에 영향을 미치는데 지배당하는 것도 모른 채 대중들은 상품을 소비하지. 선생님이 X라 해놨다. 맞아, 맞아.
네.
어법상 틀린 것은 아까 뭐였니? are composed of로 고쳐야 되지. 맞아, 맞아. 아, 뭐로 고친다고? Composed of로 고쳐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에 are가 들어가면 되겠지. 이해 안 됐니? 됐니?
돼요.
거기에 뭐가 들어가면 된다고? Are가 들어가면 되겠다. 오케이?